혼자 없는 이유가 알겠지.
Still waiting for this world to stop hating.
저것도 못하니까 없겠지.
Can't find a good reason, can't find hope to believe in.
아, 개족같네. 초반에 경기야 끝난 경기야 얘들아. 이거는 실력이고 조시고 간에 초반에 그냥 운빨로 그냥 처먹은 경기라고. 빌드빨로 처먹은 경기라고. 제가 이겼어요 김은호한테. 이거 내가 이긴 경기지. 아, 절대 안 질 것 같다 진짜. 아, 절대 안 질 것 같다 진짜.
까지 못해 let's get this shit poppin'.
아,
Zeno, Gonzo and Q, we ill and fuck what they do.
그 자식들이 우리 보고 뭐래. Been hustling and grinding, you know that. 그 자식들은 우리 보고 놀래. 우린 토를 마치고 만들지 노래. 네가 대체 뭘 알아 우리 대해서.
Yeah.
네가 대체 뭘 알아 우리 대해서.
Yeah.
네가 대체 뭘 알아 우리 대해서. 네가 대체 뭘 알아 motherfucker.
이미 와 있었지 니넨 too late. Too late. Illy lifestyle 처음엔 you hate it. You hate it. 좀생이들 다음 주쯤에 후회해. Now they wanna call me collaborate. Are you sure you want me on your track? Are you sure? 한번 생각해볼게. 근데 내 벌금 중에 버릴 게 없지 너 위에.
아,
But if you want it man 받을게 천이백 내 최저임금만. 임금만. 에이오씨면 twice 그때 기억나? 기억나? 명동에서 존나 더운 여름날 쉐벌레 행사 한 달 동안 뛰던 때 예고생하고 이백 받고 해볼래. 이젠 이백만 원 I can spend it every day, yeah. American Apparel 팬티 안 입어도 돼, yeah. Opening ceremony Calvin Klein collaborated. 이건 자랑하냐 I'm just updated.
그 자식들이 우리 보고 뭐래. Been hustling and grinding, you know that. 그 자식들은 우리 보고 놀래. 우린 토를 마치고 만들지 노래. 네가 대체 뭘 알아 우리 대해서. 네가 대체 뭘 알아 우리 대해서. 네가 대체 뭘 알아 우리 대해서. 네가 대체 뭘 알아 motherfucker. 일러내 five years 이젠 어디로. 우리 스타일대로 하지 누가 뭐래도. 열심히 하면 뭐든 될 거야 너네도. 돈을 대준다는 놈들에게는 fuck no. 처음부터 Hotter than a hot dog. 이 년째부터 내 차는 언제나 top off. 우리 셋 다 엄마 빚을 갚어. 금수저 얘기 따위 할 거라면 fuck no. I hustle hard baby. 시간이 아까워 나는. 정상에 왔어도 우리는 만족 따윈 안해. 이만하면 됐지 뭐 시계 자윈 안해. I fuck bad bitches 너희들밖에 자윈 안해.
아, 맵다 뭐야.
학생들부터 깡패들까지 우리 랩을 듣고 희망을 얻었다는 사실을 나는 안해. 상관은 안해. 우린 우리 길을 갈 뿐 우릴 막으려는 놈들이 있다면 전해 fuck no. 그 자식들이 우릴 보고 뭐래. Been hustling and grinding, you know that. 그 자식들은 우릴 보고 놀래. 우린 토를 마치고 만들지 노래. 네가 대체 뭘 알아 우리 대해서.
Yeah.
네가 대체 뭘 알아 우리 대해서.
Yeah.
네가 대체 뭘 알아 우리 대해서. 네가 대체 뭘 알아 motherfucker.
아, 왜 이렇게 스타에 버러지들이 많어. 이발. 잉여인간들이 왜 이렇게 많어.
오빠야, 나랑 둘이 딱 있자. 방금처럼 그 말 한 번 더 해도 더 해도 해도.
자꾸 네 생각나고 심장이 터지삐겠다. 누가 네 괴롭히면 맞아 던지삐기다. 야, 내 어떻나? 니 만나자고 쌍놈 좀 지기다. 안 지기나? 오랜만에 장롱 좀 뒤집다.
야야네.
이거 받아라. 오다가 하나 주웠다. 어울리뭐 하든가 아이 뭐 남 주뿌라. 몰라 팔찌인가 목걸인가. 네가 하면 다 예쁘지 뭐 뭔지는 잘 모른다. 날씨가 춥다 이 짝으로 바짝 붙어라. 와 이리 얇게 입었노? 자나 내 거 입어라. 맑은 날도 네 아프모 내한텐 얼룩인기라. 감기 걸리면 화낼 끼다. 얼른 앵기라.
내랑 둘이 딱 있자. 방금처럼 그 말 한 번 더 해도 더 해도 해도. 오빠야, 내한테 빨리 올라. 억수로 기다린다. 다른 가시나 보내주는 내 장비에. 오빠야, 내 오빠야, 좋아한대, 사랑한대. 오빠야, 내 오빠야, 보고 싶다 오빠야.
내처럼 부족한 놈 좋아해줘가 진짜 고맙다.
오빠야는 내가 뭐가 좋은데?
고마다 좋다 알제? 니는 평생 내 끼다. 니가 내 싫다 해도 내는 절대 안 보낼 끼다. 말투 때문에 오해할 때 가끔 있다 아이가. 화내는 거 아니다.
아니다.
명령한 거 아니다.
아니다.
표준어가 아니라도 마음은 또 다르다. 실없는 서울 남자랑 방식이 또 다르다. 내 믿고 따라온나 행복하게 해줄게. 인연이 따로 있나? 내는 네 피 없는데.
진짜?
내 진짜 이런 말 죽어도 못하는데 애기야. 억지로 사랑한대.
내랑 둘이 딱 있자 달달한 그 말 한 번 더 해도 더 해도 해도 오빠야 내한테 빨리 오라 서로 기다린다. 다른 가시나 보면 죽는데 단비해래. 오빠야 내 오빠야 좋아한대 사랑한대 오빠야 내 오빠야 보고 싶다 오빠야.
너는 뒤졌어.
네 앞에만 서면 내가 Y라는 기고 Y라는 기고 Y라는 기고 네 생각만 나고 심장 터질 삐긋 참말로 터질 삐긋 조화가 터질 삐긋.
오빠뿐이래. And you 받아줄래. 나랑 둘이 딱 있자 달달한 그말 더 해도 더 해도 해도 오빠야 내한테 빨리 오라 기다린다 기다린다. 나 보면 죽는데 단비해래. 오빠야 내 오빠야 좋아한대 사랑한대 오빠야 내 오빠야 보고 싶다 오빠야. 오빠야 내랑 둘이 딱 있자 달달한 그 말 한 번 더 해도 더 해도 해도.
자꾸 네 생각나고 심장이 터질 삐긋다.
아, 존나 못하네.
누가 네 괴롭히면 확 맞아 던질 삐기다. 야, 내 어떤 놈 니 만난다고 깔롱 좀 지깃다. 안 지기나 오랜만에 장롱 좀 뒤짓다.
가리하네.
이거 받아라. 오다가 하나 쭈다. 어울리뭐 하든가 아이 뭐 남 주프라.
뭔데?
몰라 팔찌인가 목걸인가 네가 하면 다 예쁘지 뭐 뭔지는 잘 모른다. 날씨가 춥다 이 짝으로 바짝 붙어라. 와 이리 얇게 입었노. 자나 내 거 입어라. 맑은 날도 네 아프모 내한텐 얼룩인기라. 감기 걸리면 화낼 끼다. 얼른 앵기라.
오빠야 내랑 둘이 딱 있자 달달한 그 말 한 번 더 해도 자꾸 더 해도 해도 오빠야 내한테 빨리 오라 억수로 기다린다. 다른 가시나 보면 죽는데 단비해래. 오빠야 내 오빠야 좋아한대 사랑한대 오빠야.
유선할인이 삼삼삼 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내처럼 부족한 놈 좋아해줘가 진짜 고맙다.
원하는 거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유선할인님.
오빠야는 내가 뭐가 좋은데?
고마다.
좋다 알제? 니는 평생 내 끼다. 니가 내 싫다 해도 내는 절대 안 보낼 끼다. 말투 때문에 오해할 때 가끔 있다 아이가.
말씀해주세요.
화내는 거 아니다.
네?
아이가.
명령한 거 아니다.
아이가.
표준어가 아니라도 마음은 또 바르다.
네, 홍대 야방 좀 이따가 갈 거예요.
실없는 서울 남자랑 방식이 또 다르다. 내 믿고 따라온나 행복하게 해줄게. 인연이 따로 있나 내는 니 삐 없는데.
진짜?
내 진짜 이런 말 죽어도 못하는데 애기야 억수로 사랑한대.
내랑 둘이 딱 이제 달달한
야, 나 그, 너 분실 그 폰 했지? 야방폰. 그거 풀어. 지금 풀면 바로 돼?
한 번 더 해도 더 해도 해도 오빠야 내한테 빨리 올라 억수로 기다린다.
지금 빨리 풀어줘. 나 이거 내가 가지고 있어. 뭘. 어.
다른 가시나 보면 죽는데 단디 헤레 오빠야 내 오빠야.
마치 어제 만난 것처럼 잘 있었냐는 인사가 무색할 만큼 괜한 우려였는지 서먹한 내가 되려 어색했을까. 어제 나의 전화를 받고서 밤새 한숨도 못 자 엉망이라며 수줍게 웃는 얼굴 어쩌면 이렇게도 그대로일까. 그땐 우리 너무 어렸었다며 지난 얘기들로 웃음 짓다가 아직 혼자라는 너의 그 말에 불쑥 나도 몰래 가슴이 시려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조금 멀리 돌아왔지만 기다려왔다고 널 기다리는 게 나에겐 제일 쉬운 일이라 시간이 가는 줄 몰랐다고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여전히 난 부족하지만 받아주겠냐고 널 사랑하는 게 삶의 전부라 어쩔 수 없다고 말야. 그땐 사랑인 줄 몰랐었다며 가끔 내 소식을 들을 때마다.
형님 뭐 하라고요? 잠시만요. 뭐, 뭐 하라고? 예. 음... 형님 뭐 하라고요? 무슨 영상 편지요?
와이피유선아리님 별풍선 오백 개 히릿.
나다! 일단 오백 개 감사합니다. 하라 그래. 나 하려고 그랬었는데. 알겠습니다. 오백 개 감사합니다.
바라보면 자꾸 눈물이 나는 건 왠지 몰라도 돌고 돌아 내게 오고 있었나요?
감사합니다. 오백 개. 잠시만요. 나 지금 야방폰 세팅해야 돼.
피해지지 않는 그 사랑. I love you, love you, love you. 인연인 걸 느꼈죠 난. And I miss you, miss you. 나의 운명인 사람. 슬픈 눈빛으로.
야, 안 돼.
뭐라고?
왜 나를 보나요? 울지 말아요.
잠시만. 어, 그거 안 돼. 네가 말한 거.
눈에 날 알아본 건 아닌가요? 이제서야 왜 내게 왔죠? I love you, love you, love you. 인연인 걸 느꼈죠. 난 And I miss you, miss you. 나의 운명인 사랑. 몇 번을 태어난데도 그대가 어딜 숨어도 나는 그댈 찾겠죠. 다시 우리 헤어지지 마요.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 음, 떠나가지 말아요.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손명구 형님이랑 스폰해 주실 분.
너의 뒤에 서 있을게.
삼남상에 붙였다고요?
음, Beautiful life.
아, 유선아리님 삼남상에 감사합니다.
하늘 아래 너와 있다면 숨 쉬는 것만으로도 좋아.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도라리 킨텍스님 별풍선 삼백 개 히리.
내 곁에서 머물러.
불알이 큰 택시님 백 개가 삼백 개 감사드립니다.
Beautiful my love, beautiful your heart. It's beautiful life.
말씀하세요.
It's beautiful
말씀하세요, 여러분들. 예. 일단 여러분들 잠시만. 음, 일단 내가 말해야겠어 그냥 이거. 잠시만요. 나 담배 한 개만 사오고 말할게. 아, 담배 한 개만. 잠시만, 담배 한 대만 사올게요.
Now put your rollie up, up, up. Now put your rollie up tonight. Now put your rollie up, up, up. Now put your rollie up to the sky.
육십 돈의 금통을 들어 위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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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tonight.
I pay my bills 다 처리된 지로. Bitches go 자세를 바꿔 뒤로. My money long 매일 바꾸다 길어.
Now put your rollie up, up, up. Now put your rollie.